자꾸.
악사도 이게 가능하지가 않아서.
아직 물이.
아, 근데 많이 힘들어요 지금.
아, 많이 힘들지는 않고
그러면 극복하셔요.
음.
그 너무 재지는 소리가
이 악사들은 극복이 안 돼. 악사들은.
<laughs>
<laughs>
언니 째지는 소리도 괜찮아. 이게
너무 재지는 소리가
어, 그렇게
올라가니까.
네,
하시라는 거예요.
어.
돼가지고.
이게 힘들어서 그런가 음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예, 전반적으로,
처음에 바람 세게 좀
아주 좋아요.
예, 그죠?
좀 세게
네.
자, 어이, 아, 우리
일부러 공기청정으로 해놨어.
더, 더 매력 있어.
선송이 깡통 사 빨리.
네?
깡통 큰 걸로 사. 알았지?
아니요, 돼지 있잖아요.
아,
돼지 이만한 돼지.
야, 야, 이 깡통에 동전이 계속 쏟아지고 있어. 한 열, 한 열 번 부르셔야 돼. 열 번 부르면,
저기 냄비 옛날에 냄비 깡통
알아.
수배도 오케이.
괜찮아. 여기 순환만 되면 돼.
동전도 오케이. 돈 받으리고.
자, 오 되네 이제.
리모컨 찾았어요.
어.
네.
옆방에 두 개 있던데요?
옆방에
우리 날개 왔다 갔다 하는 거가.
바람 세, 이거 풍량 조절 이거 그런 거 같아요.
자, 오,
선풍기를 틀으시면 되죠.
어.
아니요, 그냥 이거 에어컨 있으니까 바뀌지 않을까.
아니 날개 왔다 갔다 하는 거 빼봐. 그러면 좀 더 순환이 돼.
다행히 한열이 많은 게 다행입니다.
이따 찾지 뭐. 응.
힘들다고 그럴 뻔했어.
저, 저 다른 리모컨은 리모컨 있나 좀 좀.
응, 바꿔.
그냥 한 손으로만 할게요. 볼륨을 올렸다 내렸다 하려면
아니, 전주치고 음악 할, 노래할 때만 내려주면 되는 거예요. 높게 쳤다가.
아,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저기, 어쨌든, 딴따라 딴따라다 이거는 딱 쏟아져 나와야 되는 거야.
어렵다, 이게.
아, 그러니까.
음.
근데 바로 코드로 넘어가려면 이걸 이렇게 해야 돼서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아, 근데 저희는 그냥 짧게 여기 여기만 해가지고 음.
어려워.
처음에는 길은데 두 번째 들어갈 때 요것만 해가지고 좀 짧아요.
마지막에 엔딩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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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이게 더 세게
여기 다 같이 끝날 때 그렇게 끝나는 거.
네.
그렇지. 그렇게 쏟아져 나와야 돼. 자,
나도 바꿔서 다른 거.
준비됐습니까? 자, 자.
됐어요?
예.
네.
하나, 둘, 셋, 넷.
노래 준비돼.
네, 네.
어젯밤에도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벌써 빈땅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목소리가 집 앞에 지날 때 이 가슴 설레요.
나도 모르게 안타까이 휘파람 부는데 휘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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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휘호. 방금 보면 늙었더니 다시 못 볼걸. 보고 또 봐도 그 모습 또 보고 싶네. 어제 꿈에 내게 다가와 생그지 웃을 때 이 가슴에 불이 있다오. 이제 어찌하려. 휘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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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휘호.
둘, 셋, 넷.
어젯밤에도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솔샘이 달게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아름다운 꽃다발 안고서 휘파람 불면은 내 어수선이 내 마음이라 알아주리라. 휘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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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휘호. 아 휘파람 아 휘파람 아 휘파람 휘휘호 휘파람 휘휘호 휘파람.
네, 아.
네.
됐어요.